예, 오늘 저와 여러분이 보실 말씀은 출애굽기 35장 30절에서 36장 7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35장 30절에서 36장 7절까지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성경 137페이지, 138페이지 되겠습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같이 합독해 올리기로 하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유다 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불명하여 부르시고 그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금과 은과 놋으로 제작하는 기술을 고안하게 하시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나무를 새기는 여러 가지 정교한 일을 하게 하셨고 또 그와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감동시키사 가르치게 하시며 지혜로운 마음을 그들에게 충만하게 하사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조각하는 일과 세공하는 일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은 일과 짜는 일과 그 외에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고 정교한 일을 고안하게 하셨느니라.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여호와께서 지혜와 총명을 부으사 성소에 쓸 모든 일을 할 줄 알게 하신 자들은 모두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할 것이니라. 모세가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그 마음에 여호와께로부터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를 부르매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성소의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가져온 예물을 모세에게서 받느니라. 그러나 백성이 아침마다 자원하는 예물을 인하여 가져왔으므로 성소의 모든 일을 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각기 하는 일을 중지하고 와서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호와께서 명하신 일에 쓰기에 남음이 있나이다. 모세가 명령을 내리매 그들이 진중에 공포하여 이르되 남녀를 막론하고 성소에 드릴 예물을 다시 만들지 말라 하매 백성이 가져오기를 그치니 있는 재료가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더라. 아멘. 예, 오늘 저와 여러분이 봉독한 출애굽기 35장 30절에서 36장 7절의 말씀을 가지고 성막 건축에 동참하는 사람은 누구인가?
성막 건축에 동참하는 사람은 누구인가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도 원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말씀을 살피면서 출애굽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서 시내 광야에 도착해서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뭐 하셨어요? 십계명을 주시고, 그죠? 십계명을 주시고 성막에 대한 자세한 그 설계도, 식양들을 일일이 설명을 다 해주셨잖아요. 그죠? 해주신 가운데 오늘 본문 말씀은 출애굽기 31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과 연관이 되어지는 또 같은 말씀이에요. 그래서 출애굽기 31장 11절에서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에서 오홀리압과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하나님께서 지명하여서 성막 건축을 하는 일에 일을 하도록 그렇게까지 명령을 내리시고 났는데 어땠어요? 그 사이에 모세가 올라가서 내려오지 않자 금송아지 사건을 벌이잖아요. 그렇죠? 그 금송아지 사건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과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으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뿐만 아니라 모세가 하나님 앞에 목숨을 내놓는 그런 기도를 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다시금 두 돌판을 다시금 가지고 올라오라고, 그래서 다시 십계명을 기록해 주시고 그 다음에 성막에 대한 거를 이제 또 얘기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성막에 대한 걸 다시 얘기하셨다 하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과 이제 끊어졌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하나님께서 같이 너희가 가나안 땅으로 갈 때 사자를 먼저 보내되 나는 같이 동행하지 않겠다고 하셨지만 성막 건축을 다시금 명하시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하신 거죠. 이런 내용 가운데 오늘 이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지명하여서 그가 성막을 건축하는 일에 하도록 그를 부르시고 지명하였다고 말씀하시면서 그에게 영을 부어줘 지혜와 또 총명과 지식으로 함께하겠다고 얘기하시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맡기시면서 하나님은 그 일을 할 수 있는 그 영과 지혜와 총명까지도 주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그래서 하나님의 부름받은 자들은 무엇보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케 돼야 되고 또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베풀어 주시는 것을 우리가 출애굽기 35장 30절에서 35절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또한 누구의 오홀리압을 부르시면서도 그를 감동시켜서 가르치게 하셨다고 말씀하시죠. 또 이어서 출애굽기 36장 1절에서 7절 말씀에 보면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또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여호와께서 지혜와 총명을 부으사 성소에 쓸만한 일들을 할 줄 알게 하신 그들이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다 행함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그 성막이 건축되어지는, 그래서 건축되어지는 그런 과정 가운데 이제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는데 그 예물을 너무 많이 드려서 솔직히 얘기해서 그렇죠? 그 일하는 사람이라든가 또 모세도 마찬가지지만 그거 많이 갖고 오면 그냥 많은 대로 쌓아두고 개인적인 욕심이 있다면 자기가 나중에 그 남은 거 가질 수도 있는 그런 마음이지만 이들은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그렇죠? 하나님의 택함 받고 부름 받고 하나님 성막을 건축하는 자답게 하나님 더 이상 그 가져오지 않도록 하라고, 너무 남는다고. 그런데도 나중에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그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그 모든 것들이 남았다. 이렇게 말씀이 그 오늘 본문 말씀이 이제 끝나는데, 이러한 그 내용 가운데서 이러한 성막을 건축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부르시고 또한 건축하는 과정 가운데서 자원하는 마음 가운데 그 예물을 드렸던 이러한 그 놀라운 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성막이 건축되어져 가는데, 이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그 역사적인 그런 현장, 놀라운 그 현장에 동참하는 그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나? 그럼 현대 교회의 모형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성막의 그 현대 교회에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성막 건축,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온전히 세워나가는 그런 과정 가운데 있는 저와 여러분은 어떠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동참하고 어떤 동참하는 자로 서서 하나님의 놀라운 그 성막 건축, 교회가 건축되어지고 바로 세워져 나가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고 또 역사적인 그 현장에 참여한 그런 자로 남을 수 있는가? 하나님의 영광에, 그래서 그 하나님의 그 성막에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 그곳에 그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그런 자가 될 수 있는가? 그래서 성막 건축에 동참하는 사람들은 무엇보다 먼저 어떤 사람이냐 하면 하나님께서 지명하여서 부르신 자들이죠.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 성막은 하나님이, 아까도 말씀드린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곳이고 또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이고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만나시는 그러한 곳이죠. 그러한 곳이기 때문에 이 성막은 아무나 지을 수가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처럼 지명하여서 부르신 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그 일을 하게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전에 그 성막에 대한 그 청사진을, 식양들을 다 말씀해 주셨고, 그러한 그 식양에 동참할 수 있는 자가 누구인지, 그래서 그런 자가 어떤 자인지 하나님은 알고 계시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홀리압과 브살렐을 부르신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그 성막 건축에 동참하는 사람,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지명하여 부르신 자가 성막 건축에 동참하는 자고 그 일을 이루시는 자죠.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너는 내 아들이라 지명하여 부르신 그런 자들이죠. 그래서 우리는 성막을 건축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지명하여 부르신 사람들이 만들어야 하는데, 그래서 모세는 이미 31장 1절에서 11절에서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지명하여 부르셨다고 말씀하시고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금 전하죠. 30절 말씀 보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했고요. 또 34절에는 그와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감동시키사 그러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지명하여 성막 건축을 위하여서 지명하여 부르신 브살렐은 어떤 사람이에요? 그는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죠. 여기서 또한 그러면 훌은 누구일까요? 훌은 이스라엘이 르비딤에서 아말렉과 싸울 때 아론과 함께 모세의 팔을 받쳤던 아론과 훌 기억하시죠? 그렇죠? 출애굽기 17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그래서 모세의 팔이 올라갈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기고 그렇지 않으면 졌기 때문에 아론과 훌이 옆에서 그 모세의 팔을 받치고 있었던 그 사람이 훌이죠. 그런데 또한 우리는 우리의 아들 브살렐이라 그러는데 우리는 누구냐면 성막 건축자 그 브살렐의 부친인데 그 사람에 대해서는 그 우리에 대해서는 성경에 특별히 기록된 바가 없어요. 이처럼 유다 지파 훌의 손자인 브살렐은 성막 건축을 지휘 감독한 사람으로 그 브살렐의 그 이름의 뜻은 하나님의 그늘, 하나님의 보호라는 뜻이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브살렐을 성막의 그 기구를 제작하는 그 일꾼으로 지명하여 부르셨죠. 그래서 지명하다라는 말은 여러 가운데에서 가려서 뽑는다 하는 의미로 이것은 지명받은 자의 능력도 중요하겠지만 무엇보다 그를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시려는 하나님의 선택, 하나님이 특별히 지명했다는 그 선택이 더 중요함을 말해주고 있죠. 또 부른다, 부르셨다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부른 자와 인격적인 관계를 맺고 그에게 그 소명의식을 갖게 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맡기는 것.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누구든지 누군가의 그 이름을 부르신다는 것은 뭐냐면 그 사람을 선택해서 당신의 소유로 삼으시겠다는 뜻이죠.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브살렐을 지명하여 불렀다 하는 것은 그를 선택하여서 특별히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 성막을 건축하는 사역을 맡기시겠다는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브살렐은 그 하나님의 지명하여서 그 부름받은 브살렐은 어떤 일을 해요? 32절과 33절 보면 금과 은과 놋으로 제작하는 기술을 고안하게 하셨고 또한 보석을 깎아서 물리고 나무를 새기는 그 여러 가지 그 정교한 일을 하게 하셨다고 기록하고 있죠. 또한 하나님께서 지명하여 부르신 오홀리압은 어떤 사람이에요? 말씀에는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이라 얘기했는데 그 단지파는 어떤 지파죠? 야곱과 그의 아내 그 라헬의 그 몸종 빌하의 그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 다섯 번째 아들이 이 단인데 그 후손들은 길의 뱀과 같이 교활하고 또한 첩경의 독사같이 호전적인 사람들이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들은 사자의 새끼로라고도 비유될 만큼 성격이 되게 전투적이고 공격적이었는데 이런 지파의 배경 가운데서도 오홀리압을 하나님께서 택하셨는데 오홀리압의 그 이름의 뜻은 뭐냐면 아버지의 성전 또는 아버지는 나의 성막이시다. 저 이름에 걸맞게 하나님께서 그를 택하시고 부르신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런 오홀리압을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성막 건축에 쓰일 그 휘장을 비롯한 각종 직무를 담당케 하셨는데요. 34절과 35절 말씀 보겠습니다. 또 그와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감동시키사 가르치게 하시며 또 지혜로운 마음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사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조각하는 일과 세공하는 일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은 일과 짜는 일과 그 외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고 정교한 일을 고안하게 하셨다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단지파, 정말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는 하나님의 일에 합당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그 단지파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그 외양을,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마음의 중심, 오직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를 하나님의 성막, 거룩한 성막을 건축하는 주역으로 사용하셨다는 거죠. 이처럼 성막 건축에 동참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지명하여 부르신 자들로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건축해 갖고 그것을 동참하게 하셨어요. 두 번째로 성막 건축에 동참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자예요. 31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해서 성막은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자에 의해서 만들어지죠. 성막의 모형이라고 할 수 있는 현대 교회도 어때요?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거듭난 성도들의 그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그런 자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교회를 이끌어 나가고 인도해 나가고 더욱더 영혼을 구원하고 하는 일을 하는 것처럼 이처럼 하나님의 영이 아닌 자신의 그 생각과 자신의 지혜 이것을 해야질 때는 교회는 문란해지고 또한 소리가 높아지고 갈라지고 여러 가지 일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처럼 하나님의 그 성막, 하나님 성막 교회가 그 모형 같은 성막을 건축하는 데 있어서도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지혜와 또한 명철과 또한 총명과 지식으로 더하여 주셔서 그 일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게 한다 하시는 거죠. 그래서 영적인 일을 하는 자, 특별히 하나님의 거룩한 성막을 건축하는 자는 이처럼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야 되고 또한 그 영으로 충만하다는 말은 넘칠 정도로 그 풍부한 것을 의미하는데 여기서 브살렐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또한 오홀리압의 마음에도 하나님의 영이 가득 차서 다른 것이 충만하기 때문에 충만하면 다른 것이 침입할 그 틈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처럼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자가 되었을 때에 그때 어떤 마귀 세력도 능히 이길 수 있고 하나님의 성막을 건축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해나가는데 정말 악한 마귀 사탄들이 그 거룩한 일을 온전히 이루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그런 가운데서도 능히 이것을 물리치고 행할 수 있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그러한 자가 하나님의 귀한 그 성막에 동참할 수 있는 자라는 사실이에요. 또 하나님의 그 성막을 건축하는데 동참하는 자는 어떤 자이냐 하면은 36장 1절의 말씀처럼 명하신 대로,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행하는 자예요. 36장 1절 말씀 보겠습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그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여호와께서 지혜와 총명을 부으사 성소에 쓸 모든 일들을 할 줄 알게 하신 자들은 모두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할 것이니라. 해서 그 하나님께서 특별히 지명하여 부르셨고 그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으셔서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그 모든 것을 행하게 하신 그들은 어떤 해야 되냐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지시했던 것, 모세가 그래서 그 지시한 내용을 그 백성들에게 그 하나님의 성막을 건축하는데 동참하는 자에게 알려주었던 것처럼 그대로 하나님 말씀을 명하신 대로 해야지 자신의 그 주신 그 지혜와 지식으로 한다고 해서 하면은 그 일은 제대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대로 또한 되어지지도 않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명하신 그대로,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대로, 그래서 사람의 생각으로는 그렇게 될 것 같지 아니하고 온전치 않은 것 같지만 하나님의 명하신 대로, 교회의 일도 어때요? 하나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에서 우리에게 명하신 그대로를 실천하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쁘시게 여기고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영광 받으시고 그것을 통해서 은혜 베풀어 주시고 성령의 더욱더 충만함을 베풀어 주시는 거죠. 이처럼 하나님의 그 성막 건축 사업에 또한 동참한 그러한 사람들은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뜻이 아닌 말씀대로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동참케 하신다는 거죠. 또한 하나님의 성막 건축에 동참하기 위해서 동참하는 자는 네 번째는 어떤 자냐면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자. 그래서 36장 3절에서 7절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 가운데 억지로나 좀 강요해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베풀어진 그 은혜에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자원하는 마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출애굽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 애굽 사람들을 통해서 그 금이나 그 장식이나 이런 것들을 보석들을 가지고 오게 하시잖아요. 그 가지고 오게 하신 일부를 뭘 했어요? 그들은 하나님 앞에 그 영광을 돌리는 제물로 쓴 것이 아니라 처음에는 금송아지를 만드는 데 썼어요. 그렇죠? 그랬던 이들이 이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성막을 건축하는 데 있어서 그 모든 것들을 기쁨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렸던 사실, 누구의 강요가 아니라, 그래서 그것이 차고도 너무 넘쳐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는 더 이상 일하는 사람들이 그 모세가 받아서 일하는 사람들은 그걸 줬는데 성전으로 아침마다 그 제단에 건축했을 것들을 가져오니까 이제 너무 충분하니까 가져오는 것을 막아달라고까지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백성들은 하나님의 그 성막 건축에 대한 기대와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그 소원과 그 하나님의 그 영광의 소원으로 하나님의 성막 건축하는 일에 다소나마 동참하고자 자신의 가진 것, 귀하게 여기는 그 예물을 하나님 앞에 자원해서 드렸다는 것. 또한 예물뿐만 아니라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에 지혜로운 사람이 하나님 그 지혜로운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부르시고 그 지혜로운 마음을 사용하셨던 것처럼 각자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와 달란트들을 통해서 물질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온전히 헌신하며 드려지는 그러한 마음, 그러한 그 마음과 하나님 예물을 받으시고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자를 성막 건축을 위해서 동참하는 일에 사용한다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정말 누구나 다 우리 몸된 교회, 특별히 우리 공동체를 이제 7월을 맞이하여서 정말 새롭게, 그렇죠? 모든 것들을 이제 시작하려고 하고 준비하면서 성막을 건축하는 그런 마음으로, 새롭게 건축하는 마음으로 시작하는 이러한 때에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부름받고 지명받은 자요, 또한 그런 자로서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여서 하나님 지혜와 명철을 주시고 그 일을 동참하고 행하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또한 자원하는 마음을 주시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러한 은혜 가운데 살아갈 때 하나님 우리 몸된 공동체가 하나님의 온전한 성막이 온전히 재건되어지고 그런 일에 동참하는 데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그래서 정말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성막 건축을 재건하는 그런 일 가운데서 귀하게 쓰임받고 그런 일에 동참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러한 삶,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는 그러한 삶이 성막 건축에 동참하는 하나님의 부름받은 자요, 또한 하나님의 영에 충만한 자요, 자기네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 명하신 대로 말씀대로 행하는 자요, 자기에게 주신 모든 것, 물질뿐만 아니라 재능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기쁨으로 자원해서 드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마지막 때 정말 성막 건축이 되어짐으로 그 이름이 하나님 나라 책에 기록되어지고 그들이 행한 것들이 기록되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에 동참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진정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무엇이간데 지명하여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케 하시며 또한 아버지 하나님 말씀대로 말씀을 늘 묵상하면서 말씀대로 살아갈 것을 깨닫게 하시고, 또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 귀중한 것, 예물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모든 은사와 달란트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성막을 온전히 이루어가며 또한 온전히 재건하여가는 그러한 일에 동참하는 저희들로 삼아주심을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진정 하나님의 부름받은 자요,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자요, 또 하나님 말씀대로 행함으로 말미암아 또한 우리에게 주신 은사와 달란트를 통하여 하나님께 온전히 기꺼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려지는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가운데 우리의 이름이 하나님의 놀라운 그 성전 건축의 역사에 기록되어지며 영광이 되어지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